빌라 살 땐 빌라정보통.
안녕하십니까. 빌라정보통 최동조 멘토입니다. 아, 오늘은 김포시 편을 준비했어요. 음, 집을 매매하심에 있어서 여러 번 사고팔고 하신 분도 계시겠지만은 어, 처음 접하시는 분들, 그리고 특히 사회초년생들은 조금 어려운 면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 눈높이를 맞춰가지고 좀 자연스럽고 좀 편안한 분위기에서 어, 정보를 드릴까 합니다. 음, 지금 바로 녹색창에 빌라정보통을 검색하시면은 회원수 이만이 넘는 카페가 나올 거예요. 바로 요 마크인 카페인데, 그 카페에 들어가시면 이 좌측에 빌라 고민이라는 카테고리가 나올 거예요. 거기에 보시면은 많은 이제 궁금한 점을 올려주시는데, 그 김포시에 궁금했던 점, 그런 질문들을 모아서 오늘은 이렇게 소개해드릴까 해요. 물론 이렇게 라디오 버전으로 오늘은 어, 알려드릴까 합니다. 어, 그 빌라 고민 카테고리에 이렇게 많은 질문들이 올라오는데, 제가 몇 가지를 좀 추려서 좀 설명을 해드릴까 해요. 음. 이 첫 번째 질문부터 제가 한번 알려드릴게요. 아이디 셋찌 땡땡님, 김포 도시철도는 언제 개통하고 개통되면 집값이 많이 오를까요? 아니면 개통 전에 이사해야 할까요? 라고 아이디 셋찌 땡땡님께서 어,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저희 빌라정보통의 김포에 대해서 질문하신 분들은 열 분 중에 한 아홉 분은 이 철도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십니다. 김포철도인데, 음, 제가 그래서 준비해봤어요. 짠! 요게 바로 김포철도 라인입니다. 라인이고, 잠깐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이 김포공항에서 여기 총, 총 이십사 킬로미터 구간을 열 개의 역이 나눠서 가져갑니다. 지금 아홉 개인데 하나 여기 양촌역이 하나 빠졌어요. 어, 열 개의 구간이 총 이십사 킬로미터를 달리고 되는데, 왜 이 지하철이 좀 난리냐 하면은 이 김포공항역 때문에 그래요. 사실은. 왜 그러냐면은 지금 현재로서는 이 김포공항역에 인천공항으로 가는 공항철도, 그리고 강남으로 가는 구 호선, 그리고 서울로 빠지는 오 호선, 이 세 개의 역이, 어, 세 개의 지하철이 노선이 있는데, 여기 이제 김포철도까지 가세하게 되면은 네 개의 호선이 지나다니게 되죠. 어, 이 영향도 있고요. 지금 강서구에서 좀 대체할 수 있는 대안으로 떠오르는 것이 김포입니다. 어, 특히 마곡지구, 많은 분들이 마곡지구를 생각하시다가 이 높은 금액 때문에 뒤로 이렇게 생각을 하시게 되는 첫 번째, 이게 바로 이 김포 쪽인데, 요 아직 개통은 안 했어요. 개통 내년 이천십팔 년 십일월 개통 예정이고요. 어, 지난 이십사일 그때 시범 운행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거의 다 만들어져서 시범 운행이 좀 잘 되면은, 어, 내년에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개통이 되면 또 이제 집값이 좀 달라지겠죠? 어, 지금 개통 전이기 때문에 아직, 어, 좀 김포가 좀 저렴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다음 질문 또 갈게요. 아이디 디제이 디제이 피디피디 숫자 이님, 김포의 향후 발전 가능성과 아이 키우기 좋은 곳은 어디인가요? 라고 아이디 디제이 디제이 피디피디 숫자 이님께서 어, 남겨주신 질문. 어, 제가 볼 때는 어, 제 개인적인 견해입니다. 이 김포공항역 다음 역이 이제 고촌역이에요. 고촌역인데 여기는 이미 오를 대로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여기보다는 요 다음 정거장으로 가면은 풍무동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 풍무동이 좀 제, 저도 이제 집중하는 곳인데, 요게 이제 이마트 트레이더스가 풍무점으로 들어와요. 어, 이 대형마트의 존재는 아무런 곳에 다 짓지 않습니다. 그 인구의 유동, 인구나 인구 밀도 이런 거를 다 이제 조사를 해가지고 그렇게 이제 뭐 개장을 하는데요. 여기 풍무점, 풍무동에 푸르지오 아파트가 또 들어오죠. 약 오천 세대 정도가 어, 들어올 예정이고, 이 풍무동 푸르지오가 들어오게 되면은 아파트만 이 풍무동에 한 만 칠천여 세대가 아파트가 이제 존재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인구 늘어나죠. 그에 따른 관공서 있죠. 상가 늘어나죠. 뭐 세대수가 늘어나면은 학교 들어오죠. 이렇게 많은 발전을 이루게 되거든요. 어, 당연히 발전이 올라가면서 아이까지 키우기 좋은 곳이라면은 저는 이 풍무동이 좀 많이 좋아지지 않을까. 물론 이 뒤쪽으로도 어, 많은 집들이 있지만은 어, 현재로서는 어, 풍무동이 좋을 것 같다라고 저 개인적인 견해를 좀 보여드리는 바입니다.